아르마딜로는 등껍질을 분리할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거북이의 등딱지와 같은 구조로 생겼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거북이 등딱지를 먼저 살펴볼까요? 거북이의 경우 갈비뼈가 길게 자라서 갈비뼈끼리 서로 확장되고 융합되어 등딱지를 형성하죠. 아르마딜로도 같은 방식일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자세히 보면 아르마딜로의 갈비뼈는 등딱지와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북이처럼 갈비뼈가 등딱지로 융합되지는 않죠. 그렇다면 분리가 가능한 걸까요? 아기 아르마딜로의 피부를 확대해서 자세히 볼까요? 확대를 해보면 작은 돌기들이 보입니다. 이 돌기들 안에는 아주 작은 뼈들이 들어있죠. 이 뼈들은 피부의 첫 번째와 두 번째 층 사이에 박혀 있습니다. 아르마딜로가 성장함에 따라 이 뼈 조각들이 점점 커지고 결국 융합되어 등딱지를 형성하게 됩니다. 즉, 아르마딜로의 등딱지 안을 들여다보면 작았던 뼈들이 하나의 커다란 판으로 융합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거북이와 구조는 다르지만 아르마딜로의 등껍질도 피부의 일부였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